여우 같은 기집애가 어떻게 한 거지? 아, 열받아 진짜! 그건 그렇고 나한테 보고도 안 했네? 아, 참 이런 식으로 하겠다. 이거지. 이 대리 두고 보자.
안녕하세요. 재인 공인중개사입니다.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돋보기 검색창 재인 공인중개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요, 거기 단톡방이 나오거든요. 여기 들어오셔서 어, 서로 고-, 정보 공유도 가능하고 자료 같은 거 공유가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어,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이십오 년 삼십육 회 중개사법 시험은, 어, 너무 쉬웠죠. 그래서 팔십 점 이상 고득점 하는 데는, 어, 별로 문제가 없었습니다. 이렇게 절대평가인 공인중개사 시험은 모든 과목을 잘할 필요가 없어요. 평균 점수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, 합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과목에, 한 과목을 고득점 하시면은 나머지 과목들에게 점수를 꺼줄 수가 있죠. 그래서 부족한 과목들을 보충할 수가 있다. 예를 들어서 공법이 사십 점, 공시세법이 육십 점밖에 못 맞았어도 중개사법에서 팔십 점 이상 고득점을 하신다면은 그래도 합격이에요. 물론 사십 점은 넘으셔야 됩니다. 사십 점은 꽈락이기 때문에 사십 점, 최소 사십 점 이상은 점수가 나와야 되고요. 아무튼 이렇게 객관식 시험이고 절대평가 시험에 요령이 있어요. 이렇게 한 과목을 잘해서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노하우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조금이나마 쉽고 빠르게 취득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기출문제 풀 영상 강의가 있는데, 어, 하단에 재생 버튼 누르셔서 일 점 오 배속이나 이 배속으로 하셔가지고 반복해서 들으시면은, 어, 어느 순간 귀가 열리시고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그래서 모든 시험은 마찬가지로, 어, 반복하는 게 중요하죠. 반복하고 암기하고 얼마나 암기된 것이, 어, 오래 가느냐, 휘발되지 않느냐, 이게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열심히 반복하셔가지고, 어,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하단에 재생 버튼을 눌러보세요.